안녕하세요. 민티의 라바스의 민티예요. 오늘은 민티가 이 사각 치즈를 가지고 탑 쌓기를 할 건데 얼마나 높이 쌓을 수 있는지 세 번 도전해서 신기록을 세워볼 거예요. 그러면 일단 뜯고 예쁘게 뜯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한번 봐볼게요. 우와! 이쁘다! <laughs> 여러분 진짜 예뻐요. 봐봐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는 짜잔. 그럼 민티가 근데 스몰 데스크가 없어가지고 작은 책상이 그래가지고 요만큼 민티 배만큼 쌓아야 여러분한테 보일 거예요. 하지만 민티가 할 수 있으니까 해보도록 할게요. 민티 화이팅! 첫 번째 도전 빠밤! 이게 꽤 쉬울 것 같아요. 광고에서 본 것처럼 쉬울 것 같은데 점점 흐트러지고 있네. <laughs> 여러분 이게 그다지 쉽진 않은데 어렵지도 않아요. 아직 안 보이죠? 여러분 미안해요. 민티가 내년부터는 스몰 데스크 준비할게요. 용돈 모아서 사도록 할게요. 벌써 쓰러지려고 해. 보람아, 태희야, 니네는 아직 어린데도 이런 험난한 유튜브를 찍구나. 캐리 언니, 대단하십니다. 아우, 민티 어떡해요. 여러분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몇 칸 쌓았습니까, 민티가? 많이 쌓았는데.
치즈 먹는 건,
무너지고, 아니,
치즈 먹는 건데.
삐삐야.
치즈는 먹는 게 아니라 노는 거란다. 여러분, 이렇게
나 안 보여.
꼭 치즈는
나 먹고 싶은데.
먹는 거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아! 첫 번째 도전 아쉽게 여러분, 민티가 그래도 엄청 많이 이렇게 쌓았어요. 첫 도전인데 민티가 한 번도 연습 안 했어요. 리허설 한 번도 안 했어요. 민티는 편집 같은 거 할 줄 몰라가지고 편집 안 하고 그냥 생방송으로 하거든요. 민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까 뜯겨져 있던 거는 민티가 한 개 찍다가 편집 못하고 그냥 날려버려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laughs> 시작한 거거든요. 그럼 다시 해볼게요. 두 번째 도전 시작! 민티는 욕심을 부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아이, 못하겠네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민티 영상 보고 나서 민티 신기록 한번 깨보세요. 그리고 신기록 깬 분들은 댓글로 올려주세요. 만약에 댓글로 올린 분들 중에 영상을 한 개라도 올린 분들 있으면은 민티가 대단하다고 한번 영상을 봐드릴게요. 잘하면 민티가 그분의 구독자가 될 수도 있어요. 민티는 마음이 구독을 되게 잘하는 편이거든요. 아휴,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아, 데스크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분이랑 민티랑. 여러분 빨리 조회수 평균 100회가 되도록 해주세요. 그래야 홈페이지 만들어서 이벤트도 하고 그러죠. 민티 엄마는 모든 일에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치즈 먹어야지.
오.
나 치즈 먹을 거야.
실패하고 마는 것인가요? 잠깐만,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보단 많이 산 것 같아요. 오! 안 무너졌어요!
드라이몽.
불고 싶은데 불기.
드라이몽. 여기 드라이몽 있다.
야, 삐삐! 너 때문에 무너졌잖아. 삐삐가 말하는 바람 때문에 부러졌어. 아, 민지처럼 이렇게 안 대고 말해야지. 삐삐는 이렇게 여기 치즈에 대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민티가 탑 쌓기 해볼게요. 몇 단 쌓는지예요? 민티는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 10단입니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민티는 많이 쌓을 거니까 맨 아래 많이 해야겠죠? 이렇게 해야 뭔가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나 선만 들.
먹고 싶은데 영상 끝나고 먹을게요. 민티 저녁 일과도 언젠간 공개할 거예요. 조만간. 네, 민티 엄마가 싫어하실 것 같아요. 민티 엄마는 얼공을 되게 싫어하실 거예요. 무슨 소리지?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민티 사촌들이 놀러와가지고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몇 단인가요? 여러분 안 보이죠? 미안해요. 민티가 점점 기록을 올려가고 있어요.
공주성이다. 그 공주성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나 두 개밖에 없다. 이거는 난
민티 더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잠깐 이건 치즈가 좀 녹고 있으니까 먹고 녹아버렸어요. 삐삐가 계속 만지작거리는 것 같아.
나 만지적 안 돼. 나 만지적 안 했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기록이 높아지겠죠? 크기가 안 맞으면 이게 한쪽으로만 쏠리게 될 것 같아요.
훨씬 안정적인데요? 밑에서 쫄병들이 받쳐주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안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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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잖아요, 이거. 그쵸?
야.
이제 치즈가 없어요. 기록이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난 치즈 4개 있는데. 나 깐 거 4개.
잠깐만요. 이거는 한글로 쳐야 돼요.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개예요.
이것 봐.
민티 잘했죠? 자, 18개. 18개. 18개가 넘게 쌓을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으로 찍어서, 동영상, 그 계정이 있는 분들은, 영상에 증거 자료를 보내주세요. 안 그래도 되지만, 그러면 민티가 그 영상 올린 분들을 구독해 줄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럼 한 개 더 먹고 마칠게요. 여러분, 이거 까는 데는 다 방법이 있어요. 여기 하얀 거 있죠? 여기 맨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떼지거든요? 윗부분이 이렇게 떼져요. 이걸 이렇게 떼면은, 계속 돌리면서 떼면은 이렇게 뽀얀 속살이 나와요. 이걸 양쪽을 이렇게 벌려서 할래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삐삐야 불 켜!